대한민국 대통령 한눈에 정리해보자. 대한민국 대통령 제헌 이후 누가 어떤 시대를 이끌었을까요? 지금부터 빠르게 정리해볼게요. 일 대 이승만. 초대 대통령 삼선개헌 사일구 혁명으로 하야. 초대 대통령 이승만. 장기 집권을 위한 삼선개헌. 하지만 사일구 혁명으로 결국 하야하게 됩니다. 이 대 윤보선. 의원 내각제 하의 상징적 대통령. 윤보선 대통령은 실질 권력이 총리에 있던 제이공화국의 형식적인 대통령이었죠. 삼 대 박정희. 군사정권 수립 유신체제 피살. 박정희 대통령은 쿠데타로 정권을 잡고 유신체제를 통해 장기 집권했지만 결국 피살로 생을 마감했어요. 사 대 최규하. 과도정부 운영, 전두환에게 권한이양. 박정희 사망 후 과도정부를 맡은 최규하 대통령. 곧 전두환에게 권력을 넘기게 됩니다. 오 대 전두환. 오일팔 이후 집권, 간선제 마지막 대통령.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직후 정권을 잡은 전두환. 간선제로 뽑힌 마지막 대통령이었어요. 육 대 노태우. 직선제 첫 대통령, 북방정책, 서울올림픽. 직선제로 뽑힌 첫 대통령. 북방외교와 팔팔올림픽 기억하시죠? 칠 대 김영삼. 문민정부 출범, 금융실명제 도입. 군부정권을 끝낸 문민정부의 시작, 김영삼 대통령. 금융실명제도 큰 업적이에요. 팔 대 김대중. 아이엠에프 극복, 남북정상회담, 노벨평화상 수상. 아이엠에프 위기를 극복하고 역사적인 남북정상회담까지 노벨평화상도 받았죠. 구 대 노무현. 참여정부 탈권위 리더십. 국민과 함께하는 참여정부. 권위보다 소통을 중시했던 노무현 대통령. 십 대 이명박. 사대강 사업 친기업 정책. 기업가 출신답게 친기업 정책과 사대강 사업으로 잘 알려진 이명박 대통령. 십일 대 박근혜. 첫 여성 대통령, 국정농단으로 탄핵. 첫 여성 대통령이라는 상징성, 하지만 국정농단 사건으로 헌정사상 첫 탄핵 파면. 십이 대 문재인. 촛불혁명으로 당선, 남북정상회담, 코로나십구 대응. 촛불 민심이 만든 문재인 정부. 남북정상회담과 코로나 대응이 주요 키워드였죠. 십삼 대 윤석열. 검찰총장 출신 보수정권 복귀 탄핵. 검사 출신 정치신인, 하지만 임기 중 탄핵으로 퇴임하게 된 윤석열 대통령.